네, 시작 기도로 성모송 같이 바칠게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우리의 도움이신 마리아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오늘도 시간이 없으니까 어김없이 15분 타이머를 맞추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제대 위에 놓는 초 개수는 정해져 있나요? 정해져 있을까요? 여러분, 미사 참례하시면서 제대 위에 있는 초 개수가 몇 개인지에 대해서 인지해 보신 적이 있나요? <laughs> 네, 빨리 할게요. 네, 초의 개수는 이 미사의 의미를 알려줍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양쪽에 하나씩 두 개가 올라가요. 네, 주일이나 의무축일 미사에는 4개 혹은 6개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교구장 주교님께서 집전하신다면 주교님 초까지 해서 7개가 올라가는 거예요. 주교님 초를 본 적이 있나요? 주교님도 잘 뵌 적이 없죠. 네. 주교님이 오시면 이렇게 주교님 초를 가느다란, 그냥 보통 미사 전례용 초보다는 조금 가느다란 초를 사용해서 주교님 초를 이렇게 놓습니다. 근데 이 주교님 초의 유래? 예, 유래에 관한 썰이 있어요. 썰. 이 주교님에게 예를 갖추는 전통에서 비롯되었는데 예전에는 전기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또 주교님들께서 연로하신 분이면 미사 경본이 눈이 침침해서 읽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그 주교님에 대한 배려로 초를 하나 더 밝혀서 더 잘 볼 수 있도록 했다라고 하는 또 썰이 있습니다. 네. 보통은 이제 미사가 1등급, 2등급, 3등급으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어요. 1등급은 초를 6개를 놓습니다. 보통은 이제 대축일, 우리가 얘기하는 대축일에 초를 6개 놓는 거예요. 나중에 한번 세어보세요. 네, 그래서 잘못 놔져 있으면 수님한테 가서 수님 잘못 놔졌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수님 안 계시죠? 네. 네, 그래서 1등급 대축일들은 파스카 성삼일, 주님 성탄 대축일, 주님 공현 대축일, 주님 승천 대축일, 성령 강림 대축일, 그리고 대림시기, 사순시기, 부활시기의 주일, 제2수요일, 성주간 월요일에서 목요일, 그리고 부활 8일 축제 기간이 되겠습니다. 네. 자, 2등급, 그냥 보통 일반 축일, 그러니까 우리가 축일이라고 부르는 것들, 그런 미사가 2등급 미사예요. 초를 4개를 놓습니다.
또는 교구의 고유 축일, 성탄 시기와 연중 시기의 주일, 성탄 8일 축제 기간, 이때는 제대의 초가 4개가 올라가게 되겠죠. 마지막으로 3등급은 그냥 기념일. 우리가 그냥 여러분들 평일미사는 잘 안 보시니까 평일미사 중에 그냥 성인들을 기념하는 그냥 기념일들이 있죠. 그때는 이제 초가 2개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연중 평일미사, 여러분들 잘 보지 않는 연중 평일미사 때 초가 이렇게 2개가 올라갑니다. 두 번째, 첫 번째 것에 대한 혹시 질문이 있나요? 네, 질문 없고. 예. 두 번째 넘어갈게요. 자, 삼종 기도는 어떻게 시작됐나요? 예, 삼종 기도가 뭔지 아시죠? 네, 우리 청년미사 전에 바치는 기도, 삼종 기도입니다. 이 삼종 기도는, 삼종 기도, 이 기도의 원래 그 라틴어 이름은 안젤루스라고 해요. 무슨 뜻인 것 같아요? 천사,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Angelus Domini, 뭐 Nunciavit Mariae 이렇게 시작해가지고 그 첫 단어를 따서 안젤루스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나라에서는 하루 3번 종을 칠 때 드리는 기도라고 해서 삼종 기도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종은 아침 6시, 정오, 저녁 6시에 이렇게 종을 치죠. 우리 제주도에서도 종 치는 성당이 있죠. 어디? 중앙성당. 예. 새벽에는 치지 않고 12시와 6시에는 종을 칩니다. 그래서 거기 괜히 그 시간에 지나가다가 종 치는데 그걸 무시하고 지나갈 수 없잖아요. 잡혀서 거기 서서 거룩하게 삼종기도하고 지나가야 돼요. 조심해서 지나가시기 바랍니다. 네. 부활 시기에는 부활 삼종 기도를 바칩니다. 레지나 첼리라고 하는데요. 이 삼종 기도는 강생의 신비를 담고 있어요. 강생이 뭐라고 말씀드린 적 있죠? 지난번 교리 때인가 말씀드린 것 같은데, 강생. 네, 하느님이 사람이 되신, 사람이 되신 이 땅에 오신, 그것을 강생이라고 해요. 강생구속. 천주교 3대, 4대 교리. 아, 네. 다음번에 그것도 해야겠네요. <laughs> 네. 강생의 신비. 그러니까 대천사 가브리엘이 성모 마리아님을 방문해가지고 말을 전했죠. 예. 그리고 마리아의 응답이 있었죠. 그러니까 뭐라고 전했어요? 아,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할 것이다. 예. 근데 이제 마리아는 제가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니까 하느님께서 못하시는 일이 없다. 그러니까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굉장히 우리 복음서 안에서 예수님 이외의 인물이 보여주는 우리 신앙에 있어서 가장 엄청 모범적인 모습이에요. 또 엄청난 그 응답이라고 할 수 있죠. 그 힘이 굉장히 큽니다.
네. 그 사람이 되신 말씀의 현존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종 기도가 어떻게 시작되었나, 그 유래가 정확하게 밝혀지지는 않았는데 이런 이야기들이 좀 많이 있다고 해요. 11세기에 교종 그레고리오 9세가 그때 당시에 이슬람 왕국이 팔레스티나 성지를 차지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성지를 탈환하기 위해서 뭐를 파병했죠? 십자군. 맞습니다. 역사 공부하는 것 같죠? 네. 유익해요. 역사 공부도 하게 됩니다. 네. 성지 탈환을 위해서 십자군을 파병했어요. 그래서 승리를 위해 하루에 3번 성당에 종을 치면서 기도를 바치라고 한 것이 유래가 되었다는 말도 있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또 어떤 때에는 뭐 평화를 생각하면서 하루에 3번 성모송을 바쳐라, 그런 때가 있었고, 근데 이 삼종 기도를 왜 바치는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1455년부터 58년까지 교종직을 수행하신 갈리스토 3세가 이슬람 교도에게서 그리스도교를 보호해 줄 것을 청하기 위함이다 라고 삼종 기도의 목적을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해요. 당시에는 계속 십자군 전쟁이 오랫동안 있었고, 지금도 어쨌든 예루살렘 가보신 분 있나요? 네, 여기 있습니다. 저 가봤습니다. 네. 이슬람교, 뭐 정교회, 뭐 카톨릭 뭐 엄청 들어가 있죠. 막 싸워요. 그 무덤 성당이라는 곳에서 자기네끼리 선 그어놔가지고 그 선 넘으면은 막 혈투가 일어나요. 진짜 막 진짜 폭행 막 싸움 그런 영상도 있어요. 진짜로. 예. 그 정도로 아직까지 거기가 그렇게 긴장 상태에 있는데, 그 이슬람교도들에게서부터 그 성지로도 탈환하고 싶고, 또 그들이 또 그때 그 제국 오스만 제국인가요? 굉장히 크게 팽창하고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그 유럽권, 서구 유럽 그 제국을 위협하는 존재였기 때문에 아마 이런 목적을 말씀하시지 않았나. 그런데 아주 결정적으로는 1974년에 교종 바오로 6세께서 이제 정확한 목적을 선언해 주셨어요. 마리아 공경이라는 문서를 통해서 삼종기도는 단순한 구성과 성서적 성격, 평화와 안녕을 비는 역사적 기원, 아침, 낮, 저녁 시간을 거룩하게 하는 준전래적 리듬, 그리고 하느님의 아들의 강생을 기념하면서 그의 고난과 십자가로 부활의 영광에 이르도록 기도하는 파스카 신비를 회상하게 한다. 무슨 말인지 어렵죠? 네. 그러니까 하루에 3번 삼종 기도를 바침으로 해서 그 삼종 기도를 바치는 시간을 거룩하게 만드는 거예요. 네. 전례는 아니죠. 미사나 어떤 다른 여러 교회, 여기 성당, 성전에서 하는 전례는 아니지만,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한 정해진 시간에 드리는 기도를 함으로 해서 그 시간, 그 전례적인 리듬에 우리가 참여하는 거죠.
그러니까 성당에 일주일에 한 번, 여러분들이 대부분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나오시지만 세네 번 나오시는 분도 있고, 그렇지만 그게 와서 뭐 주임에서 한 번 참여한다고 하면 일주일에 한 시간 여기 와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 외의 시간에 내가 그 하루에 세 번 삼종기도를 바침으로 해서 계속적으로 돌아가고 있는 이 가톨릭 교회 전체의 전례적인 리듬 안에 내가 참여를 하는 거죠. 그러므로 해서 그 순간 그 시간이 성화, 거룩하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기도의 내용 자체가 강생의 신비가 담겨져 있고, 그리고 그렇게 탄생하신 이 세상에 오신 그 하느님의 아들 그리스도의 그 수난과 고난에 내가 동참하겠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삼종기도 그냥 우리가 귀찮아서 아까 제가 농담말로 중앙성당에 잘못 다니시다가 삼종기도 해야 된다고 했는데, 그것이 바로 나의 내 그 일상, 나의 뭐 직장, 가정 안에서의 그 시간을 거룩하게 만드는 거예요. 삼종기도가 또 그런 또 의미를 지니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마지막이에요. 네. 질문 있나요? 네, 질문 없고. 3번 전대사와 면죄부는 같은 건가요? 지난 시간에 제가 전대사가 나와가지고 설명을 갑자기 했는데 약간 좀 모자란 부분이 있어서 일부러 가져왔습니다. 면죄부는 들어보셨죠? 네. 자, 대사. 대사는 라틴어 인둘젠시아에서 왔는데 은혜, 관용, 너그러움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자어로 번역해서 대사라고 했는데 이 한자의 뜻도 크게 용서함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대사에는 전대사, 그리고 한대사, 부분적으로 그 보속을 면해주는 그런 것이 있다는 겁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부분대사라고 얘기했는데 뭐 의미는 같지만 전대사, 한대사 이렇게 얘기를 한다. 이 대사가 무엇이냐? 가톨릭 교회의 교리 가르침에 따르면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죄를 뉘우치고 고해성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고백을 하면 용서를 받죠. 근데 용서를 받는데 그 보속을 받잖아요. 보속. 보속을 통해서 죄에 따른 벌. 그러니까 내가 죄는 용서받았는데 그 죄 때문에 남게 된 벌이 있어요. 그 벌을 없애는 것이 보속이에요. 보속. 근데 현세에서 그 보속을 다하지 못하면 남아있는 그 벌, 잠벌이라고 하는 것을 연옥에 가서 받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벌이 지옥에 떨어지는 영원한 벌과는 다른데 연옥에서 우리가 정화를 받는다고 하잖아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 연옥에서 남아있는 잠벌을 다 없앨 때까지 연옥에서 정화를 받고 하느님 나라로 들어간다라고 얘기를 하죠. 대사란 연옥에서 받아야 될 보속을 면제해 주는 것입니다. 사실은 여러분께 이제 고해성사 하면서 보속을 드리면 보속 한 번만 하고 끝내시죠.
네. 그거 한번 딱 하고 끝내는 거죠. 사실은 뭐 정해진 건 아니지만 다음 고해성사 볼 때까지 그 보속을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사실은. 네. 아니, 한 번만 해도 좋은데 계속적으로 반복을 하는 거죠. 계속 그거에 대해서 내가 기억을 하고 내가 지은 죄에 대한 그 잠벌을 없애기 위한 보속을 계속 하는 거죠. 이 대사의 유래는 초기 교회에서는 죄인의 속죄 기간이 굉장히 길었다고 해요. 40일에서 80일, 길게는 몇 년이 되는 경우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해성사를 보면 보속으로 어디 예루살렘 성지순례 갔다 와라, 아니면 40일 동안 뭐 무슨 뭐 단식해라, 뭐 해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지키겠어요? 네. 그래서 어떤 때에는 주교님들이 특별한 때에 그 속죄 기간을 단축해 주기도 했다고 해요. 이렇게 엄청나게 긴 속죄 기간, 보속 기간을 그렇게 엄청나게 둔 거예요. 예를 들면 40일 동안 고행하라. <laughs> 말이 안 되죠, 지금의 상황에서. 네. 그래서 이것이 대사의 유래가 됐다고 해요. 근데 이 면죄부란 말이 무엇이냐? 이 중세 말에 이렇게 대사가 남용됐어요. 남용. 네. 성전을 건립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있었는데 성전 건립 기금을 많이 낸 사람들에게 그 대사를 남용하는 사례들이 많아지게 됐고, 그게 교회가 컨트롤 할 수 없게 되는 지경에 이르게 된 거예요. 네. 그게 이제 면죄부라고 교과서에 그렇게 나와 있게 된 거죠. 네. 대사는 용서받은 죄에 대한 벌을 면제해 주는 거예요. 죄의 용서는 고해성사를 통해서 용서가 다 되는 거예요. 벌을 면제해 주는 거기 때문에 면죄부란 말은 틀리다, 다르다가 아니고 이건 틀린 겁니다. 그래서 세계사에 나오는 면죄부라는 말은 대사의 남용으로 고쳐서 사용되어야 하는 거죠. 이 대사의 기본 규정이 있어요. 대사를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고해성사를 보고 영성체를 하고, 그리고 순례처로 지정된 성당을 방문하고 교황님의 지향에 따른 기도를 바치는 거예요. 교황님의 지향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맞습니다. 그 앞에 매일미사 있죠? 그 표지만 걷어보실래요? 네. 맨 위인가 맨 아래인가 거기 있죠? 네. 매월 교황님의 지향이 있습니다. 교황님의 지향에 따라서 기도를 하고, 그리고 이렇게 받게 된 대사는 하루 한 번 연옥 영혼에게 양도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위령성월 때 그렇게 전대사를 받기 위한 이런 요건들을 채우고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연옥 영혼들을 위해서 그 전대사를 양도하는 거죠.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네, 다 됐습니다. 질문 있으신가요? 한 10초, 13초.
네, 질문이 없는 것으로 알고 그러면은 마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광송 바칠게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네, 수고하셨습니다.